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제가 서른 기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입니다. 산호맨숀이라고 유명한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. 거기를 몇 달 전에 예약을 해서 오늘 드디어 가는 날이고요. 이번에 좀 제대로 찍어보려고 헤어 메이크업 예약해서 지금 받으러 갈 거예요. 머리 말리고 준비하고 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늦게 일어나서 마음이 좀 급하네요. 거의 한 이십 분 동안 머리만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오늘 기대되는 하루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찍을 때 입을 옷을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메이크업이랑 촬영 시간이랑 시간이 좀 떠서 다시 집에 올 예정이라 제일 갈아입기 편한 옷으로 입고 갑니다. <laughs> 기대돼요. 나의 첫 메이크업 한번 가볼까요? 지금 홍대에 도착했어요. 메이크업 받으러 가봅시다. 집 앞에 슈퍼 나온 것처럼 하고 왔는데 예쁘게 받아보겠습니다. 뭔가 이렇게 찍으니까
어, 너무 예쁘게 나온다, 이거.
네.
생각해두신 스타일 있으세요?
웨이브.
웨이브 넣을까요?
네.
머리숱이 엄청나시네요.
그쵸? 힘드실 것 같으세요?
초반에 머리숱 많으신 분이 오고요.
네.
하루 종일 머리숱 많으신 분이 오고. 가르마 이 정도 괜찮으세요?
네. 셋이요.
어, 되게 여유롭게 하셨네요.
을지로 가야 돼요.
아, 을지로요? <laughs> 멀리로 잡으셨네요.
원래 경리단길이었는데 제가 날짜 바꾼 바람에.
네. 익숙해가지고 되게 어렵더라고요.
저도 그런데 생각보다는 빨리 배웠어요. 메이크업이랑 헤어 끝났어요. 짠! 제가 너무 저 같지가 않아가지고 적응이 안 돼요. 오늘 찍는 사진은 산호맨숀이라는 데서 찍는데 배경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걸 입으면 좀 핑크핑크한 배경지를 선택하고 흰색 나시를 입으면 하늘 색깔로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가 더 어울리는지 고민돼가지고 진짜 확실히 화장을 하는 게 낫네. 메이크업은 처음 받아봐가지고 너무 설레요. 드디어. 원래 이런 느낌 하고 싶었는데 이 느낌으로 해보려고요. 잘 찍을 수 있을까요?
어느 쪽 얼굴 선호하시나요?
잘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어요? 둘 다 예뻐서 그래요.
아니.
어, 그렇다면 여기 피어싱 한 쪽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어, 팔이죠?
쭉 뻗어줄게요. 그렇지. 이거 너무 잘 맞아. 오케이. 이제 조금씩만 움직이시면 됩니다. 좀 더 앞으로 그럴까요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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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줄게요. 그렇지. 좀 더. 그렇지. 조금만 더. 아, 여기 보세요. 팔 좀 더 일자로 뻗어줄까요? 그렇지. 이제 새꽃 붙이기.
아.
한 땀 한 땀, 한 땀 한 땀.
낙이에요.
우와, 너무 예쁘다. 오, 내려오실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와우.
메이크업 받고 증명사진 찍기. 서른 살 버킷리스트 하나 이뤘습니다. 개인적인 아쉬움으로는 살을 빼고 찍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해요. 이왕 메이크업하고 이제 헤어도 하는 건데 좀 더 예쁘게 찍혔을 것 같아가지고 그건 좀 아쉽긴 한데 또 생각해보면 제가 어떻게 살을 빼나. 산호맨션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 장을 뽑아주는데 사진 하나를 고를 수 있고, 그리고 랜덤 기프트 사진이라 해서 꽃이랑 이렇게 막 꾸며주셔가지고 프로필처럼 찍는 사진이 있어요. 그걸 진짜 많이 찍었어요. 거의 저는 한 백 장 찍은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작가님들께서 고르셔가지고 네 장을 일주일 뒤에 파일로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 이 번 세트로 예약을 했고 증명사진은 추가로 또 고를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딱 찍었는데 이런 데서 사진을 좀 처음 찍다 보니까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. 다 잘 나오고 막 그래서 진짜 잘 나온 게 한 여덟 개 정도 있었거든요. 제 생각에 여덟 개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 세 개를 골랐어요. 하나는 꽃을 안 붙인 사진이고 두 개는 꽃을 붙인 사진으로 골랐어요. 그래서 두 개 해서 십만 원 추가를 했고요. 그 중에 하나만 인화가 돼서 하나를 인화했습니다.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작가님들께서 너무 열심히 찍어주시고 진짜 칭찬을 너무 해주시니까 자신이 <laughs> 생겨가지고 좀 더 자연스럽게 잘 찍을 수 있었던 느낌? 그래서 이렇게 제 버킷리스트였던 서른의 제 모습을 사진으로 담기는 이렇고요. 아까 메이크업샵에서 이렇게 오늘 바른 틴트 좀 챙겨주셨어요. 이렇게. 아, 잘 바를 수 있을까? 우와. 지금 사실 한식이 땡기는데 뭐 먹을지 잘 모르겠어요. 나가가지고 국밥 먹고 오는 게 아닐지.
이건 뭐지? 오늘 사진도 잘 찍고 기분 좋아서 하이볼 한 잔 마시고 자려고요. 그냥 자려고 했는데 또 아쉬우니까 혼자만의 뒤풀이 같은 걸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사진을 찍는다고 딱히 다이어트를 하진 않았는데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받았나 봐요. 찍자마자부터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쌀국수 먹고 바로 배고파서 지금 또 이러고 있거든요. 저희 집에 지금 위스키 종류 세 가지가 있어요. 산토리 위스키가 있고요. 요즘 뭐 잘 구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일본에서 싸게 사왔습니다. 삿포로를 대표하는 니카 위스키예요. 그리고 부시밀 이 위스키가 있는데요. 이거 친구가 집에 놀러 올 때 사왔던 건데 좀 남아서 계속 잘 먹고 있어요. 탄산수에 타 먹어야지 맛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집에 없어가지고 제로토닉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짜잔! 위스키 한 번에 토닉 세 번, 일 대 삼 비율로 먹는 거죠. 그리고 여기다가 레몬즙을 넣으면 맛있어요. 그냥 조금만 넣어야 돼, 이건. 바스푼으로 이렇게 저어주면 끝! 완전 쉽죠? 짠! 음. 이거지, 이거지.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종류 한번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다음은 아이리시 위스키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확실히 산토리 위스키에서 좀 더 알코올 향이 확 난다 해야 되나? 뭔가 고소한 향이, 알코올 향이 나는데 위스키 향 중에서 고소한 향이 있어요. 그런 고소한 원두 같은 향이 납니다. 뭔가 샷으로 먹고 싶네 이거. 맛있어져라. 맛있어져라.
와, 맛있다. 음. 삿포로에 가면 니카상의 그 간판 같은 게 있거든요. 포토존인데 제가 옛날에 삿포로 갔을 때는 이걸 안 먹어보고 이번에는 갑자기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니카 위스키를 사왔습니다. 니카에서 운영하는 니카 바도 갔다 왔어요. 그 기억을 한번 살려보면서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약간 이상할 수 있는데 좀 견과류 향이 나고, 얘는 솔직히 이걸 만약에 눈 감고 블라인드 테스트 한다? 그때 제가 알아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각자의 매력이 있네요. 확실한 제 취향은 이 산토리 위스키 하이볼이고, 이 부시밀은 위스키 자체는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하이볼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오늘 진짜 뭐 대단한 걸 하겠다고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헤어 메이크업 받으러 가고 와서 막 옷 고르다가 증명사진 프로필사진 찍으러 갔다가 이것저것 하느라 정신이 없었던 하루네요. 그래도 서른 기념으로 온전히 저를 위해서 이렇게 돈도 쓰고 기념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엄청 재밌었던 메이크업 촬영이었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촬영한 데 말고도 좀 유명한 증명사진 컨셉 잡아서 찍는 스튜디오들이 많더라고요. 하나하나 도장 깨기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네요. 근데 이거 메이크업 지우기가 너무 아쉬워서 너무 아쉽네요. <laughs> 저의 술 영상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슈네 치킨이라고?